언니의 발가락을 그루밍해주는 우리 사랑이. 저는 지금 자기 전에 발목에 찜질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사랑이는 언니 옆에서 <laughs> 아까부터 계속 제 발냄새를 맡으면서 집사의 발가락도 그루밍을 해주고 있어요. 다행히 발은 얼굴이나 팔보다 아프지 않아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. <laughs> 적극적이야. 아주 진지해. 사랑이. 아주 지금 진지하게 청소를 해주고 있습니다. 킁킁킁. 이 녀석, 이 녀석 좀 닦아줘야겠구만. <laughs> 아, 오늘 발 닦고 왔는데 지금 깨끗하게 닦았는데. 우리 사랑이, 우리 사랑이 발가락도 씻고, 언니 발가락도 씻고, 우리 사랑이 발가락도 씻고, 응? 아주 바쁘네, 우리 사랑이. 사랑씨, 너무 바쁘세요. 응? 오늘 가자미 영양제를 하나 더 드려야겠어요. 아이고, 내가 아니면 집사 발냄새 나는 거 누가 닦아주냐. 오야, <laughs> 오야. <laughs> 아주 눈을 감고 <laughs> 그루밍을 해주는데? 사랑이, 이거 혹시 네 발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지? 우리 사랑이는 그루밍을 썩 잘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보통 이리저리 구석구석 핥아줘야 되는 것 같은데 이 친구는 항상 그냥 혀가 닿는 부분만 하고 반대쪽은 하질 않아요. 사랑이, 그러면은 더러워져. 지지야, 지지. 구석구석 해야지. <laughs> <laughs> 저 닿지 않는 아래 투턱을 닦을 때가 제일 웃기고요. <laughs> 사랑아, 아, 아, 야호, 야. 절대 손가락 아니고요. 아! <laughs> 절대 손가락 아니고요. 아! <laughs> 사랑아, 왜 아까는 예뻐해주더니 왜 깨물었어? 응? 너무 현란하게 움직였어? 가만히 좀 있으라냥. 사랑이 발꼬락. 아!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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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사랑이의 변덕은 도대체 어디까지일까요? 아까는 좋다고 그루밍 해주더니 이제는 물겠다? 이 녀석 이거. 응? 변덕 DNA는 응? 고양이의 종특인가? 이 자식? 우리 화해하자. 악수? 악수? 사랑이 악수? 사랑이, 나랑 친구하자. <laughs> 이제 잘까요? 여러분들 모두 오늘도 good night 하시고 내일도 good morning. 우리 사랑이도 잘 자. 오늘 언니야 발 그루밍 해줘서 고마워. 조금 아프다 이제 사랑아. <laughs> 우리 사랑이 눈곱 좀 떼지. 사랑이 눈곱도 혼자 못 떼고. 응? 아이고 졸려. 아이고 졸려. 아이고 졸려. 아이고 졸려. 아이고 졸려. 그러면 집사도 자야겠습니다. 아, 주말은 왜 이렇게 빠른 것인가. 그러면 모두들 다음 주도 파이팅! 안녕 사랑이 잘 자요. 오늘도 사랑하세요. 안녕.
세수 좀 해, 세수. 응? 눈곱 좀 떼, 이놈아. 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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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여긴 안 씻어? 엉덩이도 씻어야지, 이놈아. 아! 이씨, 이 자식이. 나 자꾸 물어? 아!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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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사랑아. 사랑? 아주 그냥 퍼질러줬구나, 이 녀석. 오늘의 쿠키 영상은 여기까지. 아이고, 못내미. 아이고, 못내미. <laughs>